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신비한 기술 세계로 모험을 떠나게 될 케이지모빌리티 기술교육원의 조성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함께 여행을 떠날 분을 제가 마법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나올지 나와라! 야!
짠!
어, 어, 깜짝이야. 어, 이렇게 밝고 아름다운 분이 나와주셨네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송희라고 합니다.
어, 송희 배우님 이렇게 나와주시니까 뭐 스튜디오가 환해진 것 같습니다. 우리 송희 배우님은 그 하이브리드 하면 어떤 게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 저는 하이브리드 하면 뭐 연비가 좋다, 친환경적인 자동차다, 음, 그리고 승차감이 좋다? 이런 수식어들이 좀 떠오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계시지? 네, 맞습니다. 하이브리드는요, 승차감도 좋고 연비가 좋아서 실용적이기까지 하고요. 또 친환경 자동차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연비 측면을 한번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할, 할까요?
네.
토레스 하이브리드 연비는 이제 공인 연비 기준이고요. 복합 연비가 십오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고요. 그리고 또 저속 주행이, 저속 주행하는 이 도심 주행 구간에서는 십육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 그리고 고속 주행 구간에서는 십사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를 이제 인증을 받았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연료 탱크 용량이 약 오십 리터 되거든요.
어.
복합 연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십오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할까요? 한 번 충전으로?
음, 대략 칠백,
어우, 대단하신데 암기력이 역시, 어, 역시 머리도 똑똑하신 것 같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우리 공인 연비에 이제 복합 연비 기준으로 했을 때 칠백팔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고, 그리고 더 연비가 좋은 우리 도심 주행 연비로 따졌을 때는요, 약 한 팔백삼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
어,
이게 공인 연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공인 연비는 어디서 인증한 거다?
국가?
아, 맞습니다. 예, 나라에서 인증한 거니까 요거는 좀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연비는 주행 습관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엑셀레이터를 길게 길게 오래 밟고 있으면 연비가 안 좋아지는 특징이 있다. 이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럼 완전 진짜 요즘 이 고유가 시대에 완전 혜자 아니에요?
네. 해자, 해자.
그쵸?
아, 예, 맞습니다. <laughs> 해자 같아요.
아, 근데 왜 제 차랑은 다르게 고속도로 연비가 안 좋을까요?
예, 예. 차를 어떤 거 몰-, 몰고 계신다고요?
제 차는 티볼리예요.
티볼리. 우리 티볼리 거꾸로 하면 어, 어떤 게 되죠?
네.
어떤 뜻이죠?
거꾸로 하면 I love it. 우리 송희 배우님처럼 <laughs> 매우 사랑스러운 자동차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티볼리는 아쉽게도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버전이 없습니다. 이런 엔진으로 가는 차를 우리가 이제 내연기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내연기관차는 코스트 드라이빙이라고도 하고 하기도 하고 관성주행이라고도 하는데, 고속에서 탄력을 받아서 쭉 가면 연비가 더 좋아요.
음, 아,
일반적으로 고속도로 연비가 좋습니다. 근데 하이브리드는 고속도로 구간에서 연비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내연기관 대비 더 좋지만 상대적으로 도심 주행에 비해서 연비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죠.
어, 네.
그 이유가 뭐냐?
어,
바로 모터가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음,
모터는 주행을 할 때 배터리에서 에너지를 인출해서 씁니다. 에너지를 써요. 근데 정지를 할 때, 감속을 할 때는 바퀴가 멈추는 힘을 가지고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이걸 우리는 발전이라고 해요. 바퀴가 멈추는 힘으로 발전을 해서 전기를 다시 어디로 저장을 시킨다?
어, 네. 발전. 배터리?
배터리에 저장을 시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소모도 하지만 에너지를 만들어내기도 하죠. 이런 특징 때문에 가다서다 가다서다 이렇게 브레이크를 자주 밟을수록 발전이 많이 되니까 연비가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음, 좋아요. 근데 연비가 좋으면 경차처럼 막 이렇게 힘이 부족하지는 않을까요?
아, 힘이 부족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힘이 부족하지 않은, 승차감도 좋고 힘이 부족하지 않은 점은 이 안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네, 좋아요.
짠!
짠!
어우, 너, 너무 신비롭네요. 네, 정말 신비로운 케이지 모빌리티 기술을 확실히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좀 힘이 달리지 않, 않을까 이런 뭐 이렇게 질문을 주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잘 보실 수 있게 아, 살짝 다 이렇게 탈거를 다 해놨습니다.
어.
네, 이건 거의 국내 최초, 세계 최초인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딱 보셨을 때 이게 짬짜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짬짜면.
짬짜면.
예, 짜장 반, 짬뽕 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디가 짜장이고 어디가 짬뽕일까요?
음. 네. 음. 짜장 짬뽕?
짜, 짜장 짬뽕. 네, 맞습니다. 딱 봐도 검정색 짜장 같은 느낌이 있고, <laughs> 이거 보면 이게 뭐가 이렇게 이제 짬뽕 국물 같은 색깔도 있습니다. 먼저 이 엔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엔진은요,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지디아이, direct injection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요, 요게 이제 수냉식 터보차저 인터쿨러가 여기 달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쪽에 터보차저 그리고 엔진 이렇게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출력이 되냐? 백오십 마력, 백오십 마력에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 포스 미터의 토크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게 짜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 짜장의 장점이 뭐냐면요, 다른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기존 내연기관 엔진에 모터가 살짝 얹어진 그 내연기관에 좀 가까운 그런 느낌이었다고 하면 이 엔진은 어떻다?
하이브리드?
맞습니다. 하이브리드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엔진이에요. 그리고 요새 트렌디한 이런 뭐 수냉식 인터쿨러부터 시작해서 다이렉트 인젝션 방식, 직분사 방식이 다 들어가 있는 정말 트렌디한 엔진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옆에 있는 게 어떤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짬뽕.
짬뽕. 딱 봐도 짬뽕 국물 색깔이 있어요. 자, 짬뽕 국물 먹다가 이제 옷에 튀기면 어떻습니까?
아, 짜증나죠.
짜증나고 속이 좋지 않, 않습니다. 튀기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그래서 이거 만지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위험해요.
절대 만지면 안 된다. 이 오렌지색 배선은 약 사백 볼트에 가까운 예, 전기가 막 흐르고 있어요.
사백.
그래서 이거 막 갖다 대면 큰일 납니다. 우리 가정집에서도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도 조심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특히 시동이 걸려 있을 때는 특히나 열어서 만지면 안 되는 부분이라는 거 주의하세요 라는 표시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쵸.
여기에 모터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모터의 출력은 백삼십 킬로와트 그리고 삼십 점 육 킬로그램 포스 미터의 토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뭐 난리 났어요. 뭐 수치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요, 백오십 마력짜리 엔진 하나, 백삼십 킬로와트짜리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 백삼십 킬로와트잖아요.
네, 완전. 네. 백삼십. 네.
이걸 마력으로 환산하면 네, 그래서 일 점 삼육을 곱하면 돼요.
어, <laughs> 네.
암산이 좀 어렵습니다만 일 점 삼육 곱하면은 백칠십칠 마력이 됩니다.
아, 네. 어,
그래서 백오십 마력짜리 엔진 하나, 그리고 또 백칠십칠 마력짜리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절대 힘이 딸릴 리가 없고요. 더 중요한 거, 힘이 많이 필요한 구간이 어딜까요? 고속, 저속 중에?
저속.
저속에 힘이 많이, 바퀴를 처음 굴릴 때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때는 모터가 유리할까요? 아니면 엔진이 유리할까요?
모터?
모터 맞습니다. 모터는 순간적으로 전기의 힘을 이용해서 바퀴를 굴려주기 때문에 우리 조금 유식하게 하면 저 알피엠이라고 합니다.
저 알피엠.
저 알피엠 구간에서는 모터가 유리하고 막 고속도로 막 달리고 있어, 막 항속주행하고 있어.
음, 네.
그때는 어떤 게 더 유리하다?
엔진?
엔진이 유리해요. 엔진은 뭔가 연료를 태우는 거잖아요.
음, 그쵸.
우리 흡입, 압축, 폭발, 배기 뭐 이런 거 사행정 들어보셨을 텐데 뭔가 태우는데 시간은 걸리지만 일단 가속도 붙으면 요 놈이 좀 물리적으로 좀 훨씬 유리해요.
음, 오,
그래서 고속에서는 엔진, 저속에서는 모터.
모터. 어,
더 힘이 필요하면 모터, 엔진 같이 이렇게 힘을 내는 게 직병렬 하이브리드다 라고 합니다.
같이. 와, 그럼 진짜 완벽한 차 아니에요?
거의 뭐, 네, 제가 제 입으로 <laughs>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긴 한데, 어, 네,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쵸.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디에이치티가 장착이 됐다라고 하던데 혹시 그건 뭔지 한번 자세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어, 그거 어떻게 하셨지? 맞습니다. 그거는 제가 정말 일 급 기밀인데 세계 최초로 여러분들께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G, 디에이치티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